안녕하세요. 임상심리 슬쩍 들춰보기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책 하나를 이렇게 앞에 뒀는데요. 저희 패널인 신난다님이 책을 하나 출간하셨어요.
와,
와,
와.
대박. 경사입니다, 경사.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 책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도 해주시고 또 저희가 다 읽어봤잖아요. 그 소감도 얘기를 해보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책 이벤트도 한번 해볼 예정이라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자, 그러면 어, 이제 책이 여기 앞에 있는데 어떤 책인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목은 나는 오늘 나에게 에이디에이치디라는 이름을 주었다.
음,
맞죠?
음, 맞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사실 너무 길어가지고 나오나애 이렇게 좀 줄여가지고 기억하고 있어요.
어우.
제목처럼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한 책이에요. 사실 이 제목에도 옆에 써있긴 한데 서른에야 진단받은 임상심리학자의 여성 ADHD 탐구기 이렇게 있어요. 제가 병원 수련 일 년차 때 에이디에이치디를 의심을 하고 이 년차 때 진단을 받고 치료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계기로 ADHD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것들을 정리한 책입니다.
음, 음.
음, 음,
음,
에이디에이치디는 사실 잘 알고 계시잖아요.
음, 음,
에이디에이치디가 어떤 장애인가요?
뭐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충동성 장애라고 해가지고 부주의한 행동을 많이 보이거나 혹은 충동적이고 과잉행동적인 모습을 보이는 경우에 진단을 내릴 수 있는 장애죠. 이 책은 여성 에이디에이치디와 관련된 것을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여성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했을 때 뭔가 엄청나게 새롭거나 특별한 게 있는 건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살펴보면은 에이디에이치디가 사실 유형이 세 가지가 있잖아요. 부주의 증상이 두드러지는 부주의형이 있고, 과잉행동, 충동성 증상이 조금 더 문제적인 과잉행동, 충동형이 있고, 둘 다 있는 복합형 에이디에이치디가 존재를 해요. 근데 우리가 사실 에이디에이치디라고 떠올리는 모습은 주로 이 과잉행동, 충동형이잖아요.
음.
좀 남자애들이 부산하고 산만하고 막 시끄럽고 그런 문제를 떠올리기 쉬운데, 부주의형은 그에 비해서 좀 조용하게 증상이 발현되는 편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혼자서만 아는 거예요. 내가 뭔가 자꾸 깜빡깜빡하고 다른 사람들 말을 잘 못 듣고 구조화가 어렵고 정리도 못하고, 이 부주의형이 특히 남성보다는 여성한테 좀 두드러지는 특징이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남자들한테서는 에이디에이치디가 유병률이 높다는 게 이미 알려져 있기 때문에 꼭 과잉 행동이 없더라도 에이디에이치디를 쉽게 떠올리는 반면에 여성들은 좀 유병률이 낮다 보니까 잘 떠올리기도 쉽지 않고 또 증상도 부주의형이라 눈에 띄지 않으니까 진단받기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음. 음.
에이디에이치디가 진단에서 배제되는 문제와 관련해서 많이 다뤄봤어요. 심지어 책에 보시면은 알게 되는데 과잉행동 충동형을 가진 아이들조차도 진단을 받기 어려운 문제도 계속해서 발견되고 있고, 심지어 남자애들보다 더 시끄럽게 하고 더
음. 음.
음,
사고를 치고 다녀도 에이디에이치디보다는 뭐 양극성 장애라든지 다른 품행 문제로
음. 음, 음.
음,
좀 달리 정의가 되는 경향이 있고, 증상 자체도 사실 과잉행동, 충동성 이게 핵심이긴 하지만 어떤 방식으로든 발현될 수 있거든요. 근데 여자아이들은 진단 기준에 있는 것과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충동성, 과잉행동을 표출한다고 해요.
음.
근데 진단 기준이 남자를 대상으로 만들어져서 우리가 진단 기준을 보면서도 여성의 좀 증상을 발견하기가 어렵고 뭐 이런 아,
음.
음,
음.
여성들의 진단 배제의 이유에 대해서 조금 다뤄본 책입니다.
음.
그래서 좀 놓치고 있는 부분들을 하나하나 잘 짚어주는 책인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여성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 거의 모르다가 여성 에이디에이치디의 좀 역사? 발견된 배경을 좀 공부하면서 많이 놀랐던 게, 여성 에이디에이치디가 논의가 된 계기 중에 하나가 성인이 돼서 어렸을 때 진단받지 못한 여자분들이 제발로 병원에 찾아와서 진단율, 치료율이 증가한 결과로서 더 연구가 되고 논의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사실 여전히 잘 모르잖아요. 우리가 여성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 이제는 많이 나아졌다고는 하지만 계속해서 조금 소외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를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지금은 좀 우울장애에 대해서 많이 알려졌고 장애로 분명히 인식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너무 무기력하고 입맛이 없고 일도 하기가 싫고 친구도 만나기도 싫고 짜증나고 하면은 이전에는 그냥 내가 막 무책임하고 이상한 사람이고 그렇게 스스로 정의하고 다른 사람도 그렇게 봤다면, 지금은 그런 증상들이 있을 때 아, 내가 우울한가?
음.
나도 혹시 우울증인가? 이렇게 정의를 하면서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됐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아, 내가 너무 게으른가? 내가, 내가
음.
음,
너무 이렇게 산만한가? 내가 성의가 없나? 불성실한 인간인가? 나는 왜 이렇게 이런 문제가 스스로 느껴질 때 혹시 이게 에이디에이치디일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갖게 되는 것만으로도 사실 저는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사실 에이디에이치디를 의심해서 병원에 왔다가 에이디에이치디가 아니고 불안장애라든지 우울장애라든지 아니면은 뭐 인지자원이 부족한 걸 수도 있고 그거를 발견하면 되는 문제거든요.
그죠. 음.
그래서 저는 우리의 증상을 너무 내 개인의 책임에 다 보다는 좀 다르게 볼 수 있지 않나라는 한 가지 해석 방법, 내 문제를 좀 이름을 달리 붙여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안을 하고 싶어서 제목도 나는 오늘 나에게 에이디에이치디라는 이름을 주었다.
음, 음. 음.
내 고통의 이름은 에이디에이치디다. 요런 의미를 좀 담고 있어요.
어, 제목 너무 좋네요.
<laughs>
나오나애.
음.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다들 오기 전에 책 읽어보셨잖아요. 각자 소감이 좀 어떠셨는지.
이 책이 심리학 책이잖아요. 저희가 보통 심리학 책이라고 특히 이런 정신병리를 다루는 책들은 뭔가 개개인의 병리적인 특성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게 되는데, 이 책에서는 연령이라든지 성별이라든지 혹은 그것들을 둘러싼 그 주변 환경에 의해서 이 병들의 증상이 좀 어떻게 다르게 관찰되고 조금 음영 지역이 생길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되게 잘 짚어줘서 개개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좀 환경이나 사회적인 문제일 수도 있겠다라는 관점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읽으면서 정말 놀랬던 게 레퍼런스가 <laughs> 이렇게 있어가지고 진짜 여성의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 어, 책을 쓰기 위해서 정말 많은 연구 자료들을 다 확인해 보시고 담기 위해서 노력을 하신 게 너무 느껴지더라고요.
음,
정말 고생 많으셨을 것 같고 되게 도움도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되게 좋은 책이구나.
음.
<laughs> 특히 여성 에이디에이치디에서 관심 많은 분들은 읽어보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은 책입니다.
어, 저도 되게 흥미롭게 재밌게 잘 봤었는데요. 기존의 심리학 책들이 크게 두 가지 아쉬운 점들이 있었어요. 보통 보면은 심리학 책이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심리학적인 에세이 책들이 많이 있어요. 본인들의 어떤 경험들, 생활들, 심리 상태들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그런 심리 에세이들이 있고, 그리고 다른 종류로는 심리학 전문 서적들이 있죠. 어떤 연구 결과들, 그리고 뭐 전문적인 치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학술적인 그런 심리학 책이 있는데, 어, 이 두 종류의 책 모두 괜찮지만은 각각의 아쉬운 점이 있더라고요. 에세이 측면은 좀 친숙하고 재밌긴 하지만은 정보가가 좀 부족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 심리학적인 전문 서적들은 읽기가 좀 어렵고 또 친숙하지 않고 뭔가 나한테 크게 와닿지 않는 그런 좀 아쉬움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은 그 두 가지를 아주 균형 잡게 적은 책인 것 같아요. 어, 본인의 경험들을 녹여낸 책이어서 더 우리가 읽기가 되게 쉽고, 어, 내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관찰해 볼 수 있고 떠올려 볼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고, 또 거기에 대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많은 연구 자료들 그리고 뭐 논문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가지고 와서 전문적인 지식까지도 잘 포함되어 있는 책이어서 그 두 가지 다 얻을 수 있는 책이라는 점에서 저에게는 되게 유익한 책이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뒤에 보시면 작가가 제시하고 있는 여러 가지 꿀팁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같이 따라해 볼 수 있는 그런 지점들이 있고, 마지막에는 그 약물 치료와 관련해서 복용기, 기록기를 적어놨었는데 그 또한 약물 치료를 앞두고 있는 사람들의 두려운 마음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달래줄 수 있을 것 같고, 또 막연한 그 불안감들 이런 것들을 좀 더 현실적으로 제시의 부분들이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나는 오늘 나에게 에이디에이치디라는 이름을 주었다. 어, 이 책을 제가 이벤트를 통해서 나눠드리려고 해요. 어, 어, 이 책을 읽고 싶은 이유나 다른 사람에게 선물하고 싶은 이유를 유튜브 댓글로 적어주시고 거기에 이메일까지 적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네 분에게 이 책을 증정해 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에 작가님이 생기셨는데 이 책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네, 많이 읽어주세요.
후기 부탁드립니다.
네, 좋은 책이니까 다들 많이 뭐 이벤트로든 아니면 뭐 직접 구매하시든 꼭 읽어보시고 많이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네요.
음, 음,
저는 에이디에이치디뿐만 아니라 일반 여성이나 다른 정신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이 읽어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음.
그분들을 생각하면서 썼거든요.
맞아요.
어, 작가님의
맞아요. 음.
네.
따뜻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많이 읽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사이에 뒤로 빠져있는 느낌이네.
뒤로 가 있어, 그치?
그러게 좀 앞으로
약간.
됐, 됐어?
됐나? 이렇게 하면 됐나?
귀여워, 우리.
아, 근데 머리가 지수 누나의 삼 점 오 배 정도 되네. 아, 되게 좋아하네.
아, 그러니까
너무 크게 웃었네? 아니, 너무 보여가지고 좀 콩할 만한데도 삼 점 오 배가 보여.
그러니까 아예 좀 뒤로.
나랑 나랑 동빈이랑 되게 크고 어떻게 해도 그게 안 되는 거야.
네, 왜곡된 거야.
아, 그럼 형도 뒤로, 뒤로, 뒤로 하면 좀 작아질 거야.